바람피운 사람, 후회할까요? 네, 후회합니다. 그런데 그건 진짜 당신을 잃어버린 후회가 아닙니다. 그들이 후회하는 건 자신의 자존감이 깨진 겁니다. 미안해하는 순간입니다. 이 안정감을 잃었다는 불안이 죄책감으로 잠깐 올라올 뿐이죠. 예, 하지만 그 죄책감, 어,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. 문제는 당신의 상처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. 한 번은 실수야 라는 말, 그 입에서 나오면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실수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만이 자신을 고칠 수 있습니다. 이제 물어야 할 건 그들이 바뀔까가 아니라 내가 이 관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입니다. 사랑은 선택이고 존중은 기본입니다. 그 기본을 깨뜨린 사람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줄지 말지 당신이 결정해야 합니다. 상처 위에 연민을 덮지 마세요. 당신은 충분히 귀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.